오늘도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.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. 민수기 열네 번째 시간이고요. 십삼 장 말씀입니다. 제목에 보니까 가나안 땅 정탐 그랬습니다. 열두 정탐꾼 사건, 우리 익숙한 스토리 아닙니까? 바로 그 장면입니다. 그 무대가 어디냐? 오늘 십삼 장이지만 십이 장 십육 절, 그러니까 십이 장이 끝날 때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광야에 진을 쳤다. 그 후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보았던 아론과 미리암의 모세 비방, 그리고 그 처리 결과, 그 사건 후에 바란광야에 진을 쳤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이 얼마나 기준인지, 얼마나 말씀이 중요한지, 이 공동체가 말씀 중심으로 나가야 될지를 확증해 준 사건 뒤에 장소가 어디냐? 바란 광야입니다. 여기 십이 장과 십삼 장 사이에 여러분이 성경에다가 줄을 하나 쳐놓으면 좋겠습니다. 왜 그러냐? 십이 장까지 하고 십삼 장부터는 장소가 바뀝니다. 십이 장 십육 절에 바란광야라는 말이 나왔고 십삼 장 삼 절에도 바란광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바란광야는 어디냐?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 낳고 이삭이 야곱 낳던 바로 그 땅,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서 이 땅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, 가나안 땅, 젖과 꿀이 흐르는 땅, 바로 그 턱 밑이다, 남쪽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서 이제 각 지파에서 한 명씩을 차출을 하죠. 열두 명입니다. 열두 명의 이름이 지파별로 사 절부터 보면은 쭉 나열이 돼 있는데, 우리에게 익숙한 사람은 육 절에 갈렙, 십육 절에 여호수아, 이 두 사람이죠. 이 두 사람이 포함된 열두 명을 십칠 절에 보니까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보냅니다. 정탐은 무엇입니까? 이제 영토를 획득해야 되거든요. 이제 입애굽에서 창세기 상황에서 국민 약 이백오십만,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, 하나님 나라 백성이 만들어졌죠. 그들과 함께 모세가 두 달 동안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 갔죠. 그 시내산에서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시죠. 그리고 십계명과 율법, 법을 주시죠. 그리고 성막 설계도를 주시죠. 그래서 그 설계도대로 만들어서 봉헌하고 구름 뜨고 끝나죠. 네. 그리고 나면 이제 그러니까 입애굽 창세기에서 국민이 만들어졌고 출애굽 시내산 상황에서 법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는 유형국가의 조건인 땅이 필요해서 땅 찾으러 출발을 한 거죠. 그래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왔냐? 목표 지점 바로 턱밑.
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까지 온 것입니다. 그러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사는 거주민이 있기 때문에 탈환, 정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전쟁 정보 취합이 필요하죠. 그래서 이 열두 명을 정탐을 보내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탐을 얼마나 했나 봤더니 이십오 절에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왔다. 보고를 어떻게 하느냐? 이십칠 절에 과연 좋은 땅입니다. 젖과 꿀이 흐릅니다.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해석이 뭐냐? 이십팔 절에 좋은 땅이긴 하나 우리가 상대해서 싸워야 될 사람들은 너무 그 성읍이 견고하고 피지컬이 너무 좋고 거인 족속이기 때문에 전쟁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보고에서 심각한 누락은 무엇입니까? 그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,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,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어요. 간과하고 있어요. 언제는 자기들 실력으로 출애굽한 것처럼, 언제는 자기들 실력으로 이 많은 국민과 국방부가 병력이 차려진 것처럼, 언제는 자기들 실력으로 법을 만든 것처럼, 그리고 자기들 실력으로 성막을 만든 것처럼, 자기들 실력으로 여기 와 있는 것처럼, 그 땅은 너무 커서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삼십삼 절에 그 거인들 앞에 우리 스스로 볼 때 메뚜기와 같습니다. 도저히 전쟁은 안 되겠습니다. 이런 보고를 하는 것이에요. 여러분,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? 예, 아무리 많은 기적을 체험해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을 지워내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잘라내는 것입니다. 하나님 마이너스 빼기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어디다가 한쪽으로 치워두는 겁니다. 그리고 내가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내가 이 모든 난관과 문제를 해결, 해결해야 될 것처럼 착각을 하는 것이죠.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? 문제가 너무 커 보이죠. 나는 너무 작아 보이지요. 메뚜기 정체성. 아니, 생각해 보세요. 아무리 거인 족속이라도 우리가 메뚜기만 하겠어요? 아, 그런데 두려움의 포로가 되니까 자기를 메뚜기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필요 이상으로 과장되게 너무 커 보이는 것입니다. 모든 것이 비교가 되는 겁니다. 안 될 것 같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? 하나님을 빼버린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. 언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살아왔습니까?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 은혜로 살아왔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정탐을 할 때도 믿음, 보고를 할 때도 믿음, 언제나 플러스 하나님. 우리는 언제나 플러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인생을 살아왔어요. 우리 실력대로 했다면 여기까지 못 왔어요. 우리가 뿌린 대로 왔다면 여기까지 못 왔어요. 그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. 하나님이 늘 붙들어 오셨어요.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도 그런 눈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는 어쩌면 매 순간 바란 광야에 서게 될 줄도 모릅니다. 목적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바로 턱 밑에서 믿음을 상실할 수 있는 것이죠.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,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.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지금도 함께하고 있고 앞으로 함께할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. 객관적인 현실, 그 보고는 의미가 없어요. 그 객관적인 현실 보고서 안에 주관적인 믿음이 실려 있어야 돼요. 믿음은 해석이에요. 지금 객관적으로는 상황이 이렇지만 나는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고 하는 자기 해석, 자기 그런 하나님을 향한 신뢰, 이것이 하나님의 기대인 것입니다. 아무리 아낙자손 거인들 앞에 설지라도, 골리앗 앞에 설지라도 다윗이 네가 못 오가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간다 믿음으로 선포했던 것처럼 메뚜기 정체성으로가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일어설 수 있고 그렇게 주신 땅을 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하나님, 우리가 자주자주 바란 광야에 섭니다. 거기만 넘어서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바로 그 목적지인데 언제나 거기서 믿음으로 그 고비를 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눈에 보이는 현상에 주눅이 듭니다. 사람 앞에 주눅이 듭니다. 현실 앞에 무너집니다. 스스로의 장벽 안에 갇히게 됩니다. 자기를 제한하게 됩니다. 이 열 명의 정탐꾼을 정죄할 수 없는 것은 내가 바로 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, 우리는 악평하는 사람이요, 우리는 불신하는 사람입니다.
예배 안에서는, 집회 안에서는, 예배당에서는 주여 주여 부르짖지만 삶의 현장에서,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결핍이 있을 때, 난관이 있을 때, 고난에 직면할 때 우리의 믿음이 부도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악평합니다. 그 상황이 아낙자손 거인처럼 보여서 우리를 메뚜기로 해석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. 하나님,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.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을 선물해 주옵소서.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자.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. 이 믿음이 우리에게는 없사오니 하나님 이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주눅들지 아니하고 다윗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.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